본주님 go! 자, 악사 컨트롤입니다. 확실히 부드럽게 잘한다. 악사 봐봐. 어시스트 끈 거. 일단 스킬 이해도도 너무 잘 돼 있어, 이 본주님이. 그리고 이게 지금 솔풀이잖아. 파티하면은 더 세지. 와, 그래, 이걸 원했어, 내가. 이 컨을 원했다고, 이 컨을. 야, 딜 잘 넣는다. 아, 쟤 궁 쓰면은 바보 되네? 이걸 보여주고 싶었었나봐. 이게 궁 쓰면은 움직이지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지금 이 궁을 쓴 이유가 그것 때문에 쓴 것 같아. 잡몹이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써도 프리 딜로 들어가니까. 야, 컨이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자동할 거면은 악사 안 하는 게 맞고 수동 컨을 하셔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스킬 이름인데 스킬 이름이 너무 기니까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잡몹평은 42, 보스 일반평은 3154, 보스 풀콘평이 313435 라고 합니다. 본주님이 말씀하시길 얘는 자동으로 못한다고 하십니다. 2만 투력 넘으시는 악사시고요. 공격력이 8900에 방어력이 6017. 악사 쓰레기 스킬이 뭐야? 아, 궁이 쓰레기예요? 존나 관종 스킬이네 이게. 스킬은 존나 이쁜데 쓸모 뒤지게 없는 스킬이네. 아, 궁은 안 써도 된다. 클라이맥스 17, 크레센도 29, 아르페지오 13, 세레나데 23, 혼돈의 야상곡 23. 자, 악사는 하프를 쓰네요. 9강이고요. 역병의 각인을 착용하고 계시고요. 있습니다. 엠블럼 10강 찍으셨고 목걸이는 흉성의 각인을 받으셨어요. 요런 느낌. 봉장의 각인으로 받으셨고요. 기교 클라이맥스.
기교 크레센도. 펫은 에픽 펫. 결핍의 각인. 경갑. 요런 식으로. 경갑으로 맞추셨는데, 이분은? 경갑이야, 다. 경갑 세팅이셔. 요런 식으로. 카드는 한번 보자, 카드. 카드는 요런 식으로. 솜씨 캐릭이라서 경갑셋 안 끼면 안 된다. 아. 요렇게 있으시고, 패션, 와, 패션도 하셨구나. 이분도 지리시긴 하네. 이분이 서버 생활 랭킹 1위래요. 생활 얼마나 있길래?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와! 나 이거 처음 봐. 이렇게 싹 도배된 거. 와. 이분은 뭘 해도 성공하실 분이다. 웬만해서 여기를 싹 다 생활록으로 채우시는 그런 분들은 아니거든요? 와, 미쳤다. 악사가 부업이고 본업이 농사꾼이네. 일단은 스킬을 빼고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이제 기본 공격. 연주 아르페지오, 세레나데, 밤의 장막. 와, 근데 스킬은 진짜 화려하다. 4번이 다른 스킬 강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크레센도가 먼저 써야 되는구나. 클라이막스. 그러니까 악사를 할 거면은 수동컨을 해줘야 되고 손컨 해줘야 되고 궁만 빼면은 괜찮다고 하네요. 이게 그렇게 쓰레기야, 여러분들? 아, 딜이 계약하고 고정이어서 다 쳐맞아요? 졸라 문제 있네.
아르페지오, 세레나데, 진홍빛별. 뭐야? 자, 이제 쓰레기궁 한 번까지 보고. 잠깐만, 평 315? 맞지? 평 315. 평 3154, 오케이. 자, 다시. 평 3 1 5 4. 요게 이제 콤보. 일단 여러분들 확실한 거는 악사도 이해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 하려면은 절대 단순한 직업이 아니다, 악사. 그러니까 이게 콤보를 써야지 이렇게 딜이 제대로 나오는 거지. 콤보 안 쓰고 그냥 자동만 하면은 이런 딜이 안 나오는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악사는 던전 도실 때 자동하지 마시고 3154 요 콤보 있죠? 이거 외우세요. 잡몹은 42, 보스 일반평은 3154, 보스 풀콩평은 313435.